내가 온 이유도 없기 때문에 갈 이유도 없어. 맥을 타고 돌아요. 그래서 빙의가 걸린 사람 혹은 무속인의 맥을 집으면 맥이 두 개가 뛰어요. 네.
병원에서 이게 진단이 안 나오는 것들, 그런 병들은 다 신병으로 분류가 되는 건가요?
네. 아니에요. 첫 번째, 우리가 신병과 귀신병은 엄밀히 달라요. 물론 똑같은 귀신자에 신자를 쓰긴 하지만 우리가 얘기하는 신병은 정말 이런 거예요. 한여름에도 자, 거적대기를 뒤집어 쓰고 발발발발발 떨어.
어,
눈에 황달이 껴. 눈 색깔이 변해. 자, 링거를 꽂아도 바늘이 휘어.
어,
자, 혈압을 재도 혈압이 나오지 않아. 혹은 정말 말도 안 되는 숫자가 나와. 정말 몸이 아프고 피를 토하는데도 병원에서 진단을 하지 못해. 혹은 진단명이 없어. 원인 불명이죠. 그런 경우는 정말 우리가 신병이라고 합니다. 허나 요즘에는 참 질병도 많고 시대가 바뀌다 보니 사람들이 참 잔병치레를 많이 해요.
네.
뭐 그렇다고 병명이 안다고 해서 의사가 짝퉁이네, 정말 잘못된 의사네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 근데 이게 왜 굳이 얘기를 들먹이자면 귀신병과 신병이 다른 이유는 신이 왔고 귀신이 왔고의 차이예요. 이게 어떻게 보면 우리가 영적인 부분의 빙의라는 것이 제3의 빙의가 있고 일반적인 빙의가 있는데, 일반적인 빙의는 조상에서 내려앉아서 이 자손을 감았을 때 생기는 게 일반적인 빙의고, 세 번째는 제3의 빙의예요. 제3의 빙의란 말 그대로 길거리에서 나도 너도 모르는 사람인데 그 귀신이 그냥 이유 없이 붙어. 흉가 가서 붙어. 폐가 가서 붙어. 아니면 정말 말도 안 되는 사람 잠자리 간에 붙어. 이런 식으로 나랑 관련 없는 조상인데 나한테 옮겨온 경우, 이거는 제3의 빙의예요. 자, 이 얘기를 왜 하냐. 그러면 이 빙의가 왜 걸릴까요? 그러면 몸이 왜 아플까요?를 봐야 되는데 이겁니다. 조상은 앉아 내려오는 데는 이유가 있을 거예요. 자손한테 원하는 게 있을 거라든지 배가 고프다든지 춥다든지 뚜렷한 몫이 있어. 근데 3의 빙의는요, 몫이 없어요. 내가 온 이유도 없기 때문에 갈 이유도 없어. 그러니까 무섭죠.
네.
자, 그러면 이 귀신병이라는 게 대체 뭘까? 말 그대로 영이 몸으로 내리면, 자, 혈관을 타고 돕니다. 맥을 타고 돌아요. 그래서 빙의가 걸린 사람 혹은 무속인의 맥을 집으면 맥이 두 개가 뛰어요. 하나는 본인의 맥, 하나는 신맥이라 그럽니다. 영맥이라 그래요. 빙의 환자들은 그거를 귀신맥이라고도 하는데 한의원에 가보면 그 맥을 정확하게 알더라고요. 그래서 자, 그 귀신이 혈맥과 맥을 타고 돌아다니다가 본인들이 원하는데 앉아요. 예를 들어서 여기 앉았다 칩시다. 그러면 여기 앉아서 귀신 집을 지어.
그럼 여기가 아파요.
어,
너무 아파. 그러면 자, 아픈 거를 MRI를 찍고 CT를 찍는다 그래서 귀신집이 보일까요?
안 보이죠.
영맥인데 안 보여요. 하지만 안 보이기 때문에 이상이 없다고 나올 거고, 이상이 없으면 처방이 없겠죠.
아, 네.
이게 귀신병이에요. 자, 영은 우리가 TV나 영화에서 보는 것처럼 훅 하고 흡수되지 않아요. 머리와 귀와 눈과 입 그리고 성기와 같은 구멍을 통해서 들어오지만 앉아있기를 우리가 뭐 귀신이 산다 이런 영화에서처럼 뭐 어깨에 타고 있고 뭐 그런 게 아니라 맥을 타고 갑니다. 그리고 집을 지어요. 그것을 귀신집이라 그러고, 그 귀신집에 의해서 아프고 빙의가 걸리고 잠을 못 자고 가위에 눌리고 가도 이상이 없고 약을 임시방편으로 처방을 해도 호전되지 않는 병, 그것이 귀신병인데, 여러분들이 참 세상이 바뀌다 보니 알아야 될 게 있어요. 옛날에는 참 명산도 많았고 깨끗한 물에 공기도 좋고 정말 괜찮았잖아요. 요즘에는 어떻습니까? 있는 산소마저 다 깎아내려. 다 뼈가루 갈아. 돌멩이로 다 세워. 그리고 산이고 들이고 바다고 다 메워. 뚫어. 쉽게 말하면 조상이 앉을 자리가 없어요. 신이 앉을 자리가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갈까요? 자손한테 다 내려옵니다. 그러면 그 중에서 무당이 나오고 그 중에서 빙의가 걸리고 허주가 씌이고 몸이 아프고 이런 현상들이 와요. 자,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명확하게 아셔야 될 게, 내 몸이 아파, 아픈 와중에 무속인한테 찾아갔더니 너 신병이래, 신 받아야 돼? 그거에 현혹되시면 안 돼요. 내가 신이 아니라 귀신병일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몸이 아파서 정말 이게 영적인 병인지 아니면 의학적인 병인지 그 의사가 짜간지 그거는 여러분들이 명확하게 정말 진지하게 판가름을 받아보셔야 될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정보 가지고 다시 한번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